우리가 돌아왔다.
신을 섬기기 위해서는 식량 백, 목재 백, 금 백을 모아 신전을 건설해야 합니다. 화면 왼쪽 아래를 보면 약간의 식량을 보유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원을 더 모으려면 이 식량을 사용하여 주민을 양성해야 합니다. 깜빡이는 건물이 마을회관입니다. 마우스 왼쪽 단추로 클릭하십시오. 깜빡이는 단추를 클릭하여 주민을 양성하십시오. 주민을 양성하려면 식량이 소비됩니다. 화면 아래 미니맵 왼쪽에 깜빡이는 아이콘을 통해 잘했습니다. 주민이 양성되었습니다.
Πρόσταγμα. Μάλιστα.
자원을 모으려면 주민을 선택한 후 마우스 오른쪽 단추로 자원을 클릭하십시오. 화면에 깜빡이고 있는 염소들은 좋은 식량 자원입니다.
Πρόσταγμα.
주민을 선택한 후 마우스 오른쪽 단추로 염소를 클릭하십시오.
Πρόσεχε. Μάλιστα.
주민은 운반할 수 있는 중지 명령을 내리거나 염소고기가 바닥날 때까지 계속해서 식량을 모을 것입니다. 보십시오. 주민 몇 명이 자원 수집을 도와주러 왔습니다.
Πρόσταγμα. Μάλιστα.
Έτοιμη. Ναι. Δρυτόμος.
다른 주민을 선택한 후 화면에 깜빡이는 농장을
Έτοιμη. Μάλιστα. Ναι. Έστω. Έστω.
Έτοιμος.
마우스 오른쪽 단추로 클릭하십시오.
Μάλιστα. Βούλομαι. Μεταλλεύς.
주민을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단추로 목재, 금 등 각각의 자원을 클릭하십시오. 자원을 수집하는 일은 주민만이 할 수 있습니다.
Πρόσεχε.
다음 목표를 모를 경우 목표 배너를 확인하십시오. 새로운 목표가 생기면 목표 배너가 깜빡입니다. 식량이 충분해졌습니다. 목재가 충분해졌습니다.
Έτοιμη. Λέγε. Βούλομαι. Ναι. Βούλομαι. Βούλομαι. Ναι. Έστω. Μάλιστα. Μεταλλεύς.
금이 충분해졌습니다. 이제 신전을 건축할 자원을 확보했습니다.
Πρόσεχε. Μάλιστα. Βούλομαι.
주민을 선택하십시오.
Βούλομαι.
화면 왼쪽 아래에는 집이나 곡창 등 주민이 건설할 수 있는 건물을 나타내는 단추들이 있습니다.
Μάλιστα.
신전을 선택한 후 주 게임 창에 마우스 왼쪽 단추를 클릭하여 건설하십시오.
Έστω.
Λέγε. Μάλιστα. Έστω. Ναι. Βούλομαι. Λέγε. Ναι. Έτοιμη.
신전을 건설한 주민이 기도를 시작하면 신의 은총이 증가합니다.
Βούλομαι.
기도하는 주민을 늘리면 은총의 증가 속도가 빨라집니다.
Έτοιμος. Βούλομαι.
주민을 선택한 후
Λέγε. Μάλιστα. Βούλομαι.
Πρόσεχε. Μάλιστα.
마우스 오른쪽 단추로 신전을 클릭하십시오.
Βούλομαι. Βούλομαι.
Πρόσεχε. Βούλομαι.
기도가 신들을 기쁘게 했습니다.